Libra 8월달 운세예요. 위쪽으로는 일 쪽이고 아래는 대인관계 쪽이에요. 그리고 이건 advice 카드예요. 한 장 뽑아놓은 거는. 일 쪽으로는 천칭자리는 three of 말도 안 나오네요. Three of coins, ten of swords, the emperor, eight of swords. 애정운 쪽으로는 대인관계죠. Ace of Pentacles, Four of Wands, Six of Cups, 그리고 스타가 나오고 advice 카드는 Knight of Rods가 나왔어요. <clears throat> 이게 일쪽으로는 직장에서 직장 상사와 상사가 굉장히 8월 달에 무리한 요구를 많이 하게 돼요. 난처한 일을 시킨다든지 집에 갈 때가 됐는데 보내주지도 않고 한다든지 나를 괴롭혀요. 괴롭히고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자꾸 요구를 하고 조금 성희롱 비슷하게 들어올 수도 있고 직장 상사가 좀 그런 것 때문에 너무너무너무 난처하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이걸 보고 있다면 다 맞진 않지만 그런 일이 있을 때는 용기를 내서 밝혀야 돼요. 이 성희롱이나 성폭행이나 이런 것들은 성희롱 같은 거는 그 사람한테 대놓고 저는 이런 거 이렇게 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제가 굉장히 불편하네요 라고 표현만 해도 멈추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근데 멈추지 않으면 정식적으로 딱 편지를 써서 문서를 써서 이메일로 보낸다든지 그렇게 아무것도 없이 몇 년씩 기다렸다가 이런다? 글쎄 모르겠어요. 그 사람이 가해자가 자기가 가해하고 있다는 것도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그래서 첫째, 말을 해야 돼요. 그 사람한테. You are making me feel very uncomfortable. 아니면 I feel uncomfortable. 아, 굉장히 불편하네요. 이런 일을 시키시거나 이런 말을 하실 때 굉장히 불편해요. 제가 조금. 안 하시면 참 좋을 텐데 라고 말을 부탁을 해요. 그게 제일 first step이에요. 그거는 제가 받은, 모르겠어요. 한국은 어떻게 하는지. 매뉴얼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You have to tell them first. 처음 말하고 본인한테 직접. 안 멈추면은 그 다음에는 이메일 같은 거로 보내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제가 어느 날 어느 날 이런 행동을 멈춰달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한 개, 두 개, 세 개면 세 개, 뭐 이런 식으로. 그걸 다 얘기를 해요. 그 사람한테 처음에. 안 멈추면 이메일로 또 보내는 거예요. 제가 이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설명을 잘 못 드린 것 같네요. 라고 말하면서 또 이메일로 보내서 증거를 남겨요. 그 사람이 멈추면 좋고 안 멈추면 그때는 또 그 사람보다 더 높은 사람한테 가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상황이라는 게 그 사람과 또 더 높은 사람이 친한 사이면은 불편하니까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럴 때는 꼭 그 사람 상사한테만 안 가도 돼요. 만약에 그런 경우는 이제 다른데 company 바깥으로 가는 거죠. 외부로 가지고 가서 일을 해결을 도움을 청하는 거죠. 이 사람은 내가 성희롱 하는지도 모르고 습관대로 그냥 뭐 이렇게 하고 있다가 갑자기 성희롱이다 이러고선 들고 일어나오면은 그거는 방법 자체가 틀렸어요. 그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성희롱에 대해서. 근데 이 reading이 지금 비슷하게 그럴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일 같은 거를 너무 혹독하게 시킨다든지. 그래서 내가 지금 난처한 처지에 매이게 된다든지. 그래서 이 사람이 아니면 꼼짝을 못하게 교묘하게 나를 옭아맨다든지 그런 일도 있을 수 있고 이래요. 그래서 직장을 관둘 생각까지 하고 있는 분도 계실 거라고 보여져요. 이 reading이 좀 그래요. 아니면은 아, 이 직장은 정말 내가 더 이상 못하겠다. 이거는 general reading, 여러 사람을 상대로 하는 reading이기 때문에 전혀 안 맞는 분도 계세요. 하지만 만약에 이런 분이 계시면 제가 말씀드린 거를 하는 게 좋아요. 그 본인 당사자한테 제일 먼저 말해야 돼요. 개인이. 저도 겪어봐서 알아요. 저 댓글에다가 당신이 겪어보지 않고 어쩌고 이렇게 써놨어요. 많이 겪었어요, 저. 엄청 많이 겪었어요. 성희롱뿐만이 아니에요.
단지 미국에는 굉장히 그게 엄격해요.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본인한테 대놓고 얘기해요. 하지 말라고. 싫으니까. 근데도 해요. 남자들, 이상한 남자들은. 그래갖고 소리도 질렀었어요. 소리 지르고. 근데 이제 보스가 그런 경우는 교묘하게 나를 괴롭히죠. 그때부터는 이제 다른 방법으로. 아주 교활하게 괴롭혀요. 그때부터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이제는 굉장히 철저해요. 그건 벌써 오래전 얘기니까 그때도 좀, 응? 그 사람들이 좀 이렇게 교활하게 빠져나갔지만 지금은 없어요, 얄짤. 얘기가 나온 김에 제가 말씀을 좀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일적으로는 대인관계 쪽으로는 좋아요. 그러면서도 대인관계 쪽으로는 헤어졌던 연인과 다시 만나서 회포를 풀고 또 원하던 소원도 이루고 가정에는 또 좋은 경사도 많고 집을 옮기게 된다든지 어떤 분들은 또 결혼 반지, 언약 반지, 뭐 커플 링 같은 걸 받게 된다든지 그런 일도 좀 있어요. 그리고 다만 직장이 힘드니까 집에 그 힘든 마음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게 spill over, 약간 이렇게 영향을 조금 끼칠 수가 있죠. 내 개인 생활에도. 그리고 이제 또 어떤 분들은 자기가 이게 나쁜 건지 뻔히 알면서도 그 소원이 안 이루어지니까 막 화를 내요. 근데 이 내가 바라는 일이 다 이루어진다고 좋은 게 아니라고 제가 그랬었어요. 그죠? 또 안 이루어진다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나중에 돌아가서 보면 그래요. 이게 그런 카드예요. 그리고 어드바이스 카드는 내가 뭔가 하기로 실천을 했으면은 그거를 실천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실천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이렇게 너무 많은 일들을 한꺼번에 너무 빨리 처리하려고 해도 좀 힘들죠. 그래서 조금 속도를 약간 줄여야 돼요. 그런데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는 게 사는 곳을 옮길 수가 있어요. 사는 곳을 옮기고 다른 데로 간다든지 아니면은 이런 일들 때문에 직장을 옮겨서 다른 회사로 가게 된다든지 그럴 수도 있고 그래요. 제가 리브라 분들한테 죄송하네요. 이 카드가 나와서 제가 좀 얘기가 길어졌어요. 네, 여기까지 8월달 리브라 운세였습니다. 고맙습니다.